이장님, 그, 이 노래를 직접 작사를 하신 거예요? 예. 아, 아이고, 음악은 이 어, 어떻게 하다가 이걸 작사를 하시게 되셨어요? 아, 원래 네. 이게 그저 초등학교 네. 그교가거든요이이 아. 이, 이 거기 아무래도 주민들의 익숙하고 하니까 개사. 예, 작사만 다시 해서 이제 우리 성악가님한테 그 부탁을 해서 이제 그 시대를 만들게 됐죠. 그래서 이제 이름이 관매도 창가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게 됐어요. 오, 근데 잘 지었는데? 사랑하는 마음 없으면 이렇게 안 나오죠. 근데 이거 그그 그... 되게 좋아하신대음악을 음. 우리 광매 관매도...